안녕하세요, 박효준입니다. 아, 여기는 완도 읍장이고요. 어제 선별하고 이제 완도 읍장에 팔려고 어제 좀 늦게까지 선별을 했고요. 아, 해남 남창장하고 틀리게 완도 읍장은 좀 한 이 년, 이 년 전서부터 좀 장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수산 쪽에는 좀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있는 곳은 이제 장에서 좀 가운데 쪽에 속하거든요. 여기 한 이 년 전에 이제 새로 신설해서 좀 크게 만들어 놨는데 식당도 만들어 놓고 했는데도 아직까지 이 안쪽으로는 사람이 좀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풍경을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제 그 식당들이 이렇게 어, 이 년 전에 새로 건물을 지어서 이렇게 식당들이 쭉 들어섰어요. 그리고 이제 앞에 제 자리를 좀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남창장하고 틀리게 제 고정 자리고요. 여기는 제가 자릿세를 내고 이제 오 년 계약을 한 자리고요. 그래서 항상 이 자리에서 판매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주변 풍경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안에 또 장사하시는, 노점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. 아, 저쪽은 저희 마을 어머니 이제 바지락하고 굴하고 이런 거 좀 해서 파시는 저희 마을 어머니. 그리고 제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요 옆에 좀 비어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그 할머니 한 분이 좀 어머니 한 분이 야채 같은 걸 조금 갖고 나오시는데 제 옆에도 항상 하셨는데 오늘은 일이 있어서 잠깐 음 먼저 들어가신 것 같아요. 이쪽은 이제 읍장에서 좀 중앙 위치 새로 신설했는데 홍보를 좀 많이 했는데도 아직까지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. 이제 보이시는 이제 저쪽으로 이제 골목이 하나 있는데 그쪽이 이제 <clears throat> 큰 도로에 도로에 붙어 있는 골목이라 그쪽에 수산이 많이 들어섰어요. 그래서 그쪽으로는 사람이 좀 많이 있고요. 이 안쪽으로는 좀 사람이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남창장이랑 여기는 이제 좀 남창장이랑 틀리게, 어, 여섯 시까지 서요, 오후. 근데 이제 사람이 없어서, 아, 좀 저는 이제 또 버섯을 따야 돼서 한 시나 두 시 그 정도까지 있다가 접고 이제 농장으로 가서 이제 또 버섯을 따고, 어, 또 그러냐고 좀 한 시, 한 시나 두 시에 접고 갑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개시는 했고요. 한 만 오천 원 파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예전에 그 저희 그 노지에 세워둔 것 중에 또 핀 것들이 좀 나와서, 어, 모아놨었는데, 그 아시는 분이 그 노지 거 나온 거 핀 거 좀 다 달라 그래서 보관해 놨다가 오늘 한 일주일 만에, 음, 사 킬로그램 정도 좀 넘는데, 어, 오늘 찾아가셔서, 어, 하, 그것까지 하면은 오만 오천 원 버는 것 같습니다. 음, 해남 남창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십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사이는 버는 것 같은데, 이 읍장은 뭐 오만 원을 넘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냥 여기를 자리를 그냥 좀 포기하고 사람 많은 쪽 외곽으로 나갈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제 고민 상담해 보면 그래도 자리를 지키는 게 낫지 않냐라는 <laughs> 말씀을 하시는데, 그래도 몇 분은 안 돼도 고정손님이 계셔서 그분들 생각을 하면 자리를 지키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아, 아무튼, 어, 카메라를 고정하고 좀 판매가 된다고 <laughs> 하면 좀 그거 좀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아직까지는 김장을 안 하시는지, 어, 좀 핀 것들이 좀 안 나가고 있네요. 예, 김장 처리되면 육수로 많이 쓰시려고 좀 핀 것들이 많이 나갑니다. 이제 그때까지 좀 한 일, 이 주 좀 더 있어야지 아무래도 좀 핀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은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, 완도에는 특히 그 집집마다 어르신들이 그 표고목을 한 뭐 열 개 정도 뭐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알고 봐. 그래서 아, 표고가 잘 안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해남 남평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팔리는 편인데 읍장이 사람이 없어서 큰일입니다. 이게 생각보다 완도 읍장은 좀 큰 편이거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큰 편인데 저쪽 수산 쪽이나 이제 그쪽에 보면 이제 사람이 좀 많아요, 그쪽에는. 근데 이제 안까지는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완도 읍장, 음, 제자리 주변 아니고 한번 다른 곳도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완도는, 어, 좀, 어, 섬들이 의외로 좀 많아요. 그 본섬의 다리는 연결돼 있고 이제 고금도나 여기까지는 연결이 돼 있는데, 그 외 쪽으로 이제 보길도, 노화도, 뭐 소안도 아니면 다른 섬들, 청산도, 여러 섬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섬분들이 배를 타고 나오시면 그날은 좀 장이 좀 잘 되는 편이고요. 좀 날씨가 안 좋아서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면 배가 이제 결항이 되거나 아니면 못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는 좀 장이 좀 훨씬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부터 해갖고 좀 비가 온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다섯 시 반쯤에 준비하려고 나가보니까 비가 와서 좀 나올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, 다행히 한 여섯 시 넘어서부터는 좀 줄어들고 이제 그만 비가 그쳤더라고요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가 오면, 어, 짐을 싣고 뭐 하자면 이제 버섯이 습을 먹거나 아니면 물에 젖으면 금방 물러서 웬만하면 비 이제 좀 어느 정도 오는 날에는 그냥 장을 안 나가고 있습니다. 오히려 좀 버리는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 될 수 있으면 이제 비 오는 날에는 잘 안 나오려고 하는데, 오늘은 다행히 그래도 비가 중간에 그쳐서 어 그래도 시간 맞춰갖고 좀 부지런히 짐 실어갖고 일곱 시까지는 나와서 장을 어, <laughs> 준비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어제 선별을 하면서 어, 만 오천 원 이상은 네, 택배로 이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고요. 이제 좋은 것들 원하시는 분들이 많고, 장에서는 이제 거의 한 만 이천 원, 만 원 아니면 뭐 육수용 이런 좀 싼 것들이 좀 많이 나가요. 어머니들이 이제 좀 저렴한 거를 원하시고, 가끔 만 오천 원 이상짜리를 사가실 때가 있어요. 어머니들이. 어, 물어보면 꼭 자식들 택배 보내줄 때는 꼭 좋은 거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어머니들한테 안 판다고 맨날 그럽니다. 부모님들이 잘 드셔야지 자식들은 솔직히 맛있는 거 좋은 거 많이 먹거든요. 근데 여기 계신 어머니들은 본인 먹을 때는 뭐 만 원짜리 뭐 아니면 육수용 이런 거 사다가 드시는 거 보면 뭐 안타깝고 해서 제가 농담으로 뭐 만 이천 원 이상 사신다 그러면 안 판다고는 하는데, 오늘도 어, 어머니 하시는 채소 어머니가 만 이천 원짜리 달라 그러길래 또 택배로 보내냐고 <laughs> 자식 보내냐고 그래서 안 판다고 했더니, 아니 오늘은 식구들이 내려와서 같이 먹는다 그래서 그냥 만 원만 받고 어, 좀 덤 더 드리고 해서 맛있게 드시라고 또 <laughs> 팔았습니다. 네, 이게 장에 한 삼 년째 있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그냥 다 제 부모님 같고 할머니 같고, 그래서 서로 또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물건 사면 또 싸게 주시고 좋은 거 주시고 하니까 서로 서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들어왔다 <laughs> 나가셨구나. 비가 올해 너무 많이 안 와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오늘하고 토요일날 비가 온다고 하니까 양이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노지에 표고목 세운 거에 물을 주려고 했는데 계속 못 주고 있어 걱정했는데 어, 비가 온다고 하니까 좀 다행이긴 합니다. 그래서 비 양을 봐서 다시 한번 주거나 아니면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비가 오고 나면 한 오 일 정도 안에 새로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때 확인하면서 방송을 한번 할 수 있으면 어, 방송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잠시만 고정해 두고 혹시나 이제 손님 모으게 되면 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나가는 사람이 없죠. <laughs> 희한하게 이 안에 잘 해놨는데 홍보가 덜 된 건지 사람이 좀 안 다니는 것 같아요.
이것은 얼마예요? 이만 원짜리 가져가도 만 원짜리 필요하다는 요거밖에 없어요. 또 없어요.
아, 아무래도 해남 남창장을 좀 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점심시간이 다 되니까 이제 또 사람들이 이제 좀 발걸음이 뜸해지고요. 뭐 한 시나 아니면 두 시쯤에 또 나오시기는 하는데, 그때는 제가 또 하우스에 버섯을 또 따라가야 돼서, 어, 오늘은 좀 한 시나 아니면 열두 시 반에 좀 장을 접고 일찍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해남 남창장이나 아니면 또 저희 농장에서 또 방송 올릴 게 있으면 그때 다시 한번 올리고, 어, <laughs> 오늘은 음, 그래도 한두 바구니 정도 더 팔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